러시아는 지구 육지 부분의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시간대만 열한 개에 달하는 거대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불과 오백 년 전 이 거대 제국의 씨앗이었던 모스크바 공국은 한반도의 두 배만한 작은 나라였죠. 당시 경쟁 도시였던 노브고로드나 트베리에 비하면 총구석 취급을 받았고 크렘린은 나무와 흙으로 지은 초라한 성에 불과했습니다. 도대체 이 작은 공국이 어떻게 세계를 뒤흔드는 대국이 됐을까요? 혹자는 산맥이 없어 산맥까지, 바다가 없어 바다까지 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게 가능했다면 다른 나라들도 진작에 그렇게 했겠죠. 또한 이반 뇌제나 표트르 대제, 그리고 시베리아를 정복한 코사크 용병 모두 각자 공로는 있지만 그 힘의 근원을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근원은 무엇일까요? 모든 것의 시작은 역설적이게도 러시아 역사상 가장 큰 굴욕기인 타타르의 멍에, 즉 몽골의 지배기였습니다. 굴욕의 시대가 힘의 원천이라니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는 소수학자의 주장이 아니라 최근 러시아 주류 역사학계의 정설입니다. 몽골에게 혹독한 대가를 치렀지만 그 과정에서 유럽과는 전혀 다른 대륙을 통치하는 디엔에이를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은 몽골이 남긴 그 디엔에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국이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당연히 힘과 돈이 있어야겠죠. 모스크바는 몽골로부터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힘과 돈을 물려받습니다. 그리고 이 힘은 놀랍게도 러시아가 몽골의 세금을 대신 걷는 과정에서 얻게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몽골 침공 이전의 러시아, 즉 키예프루스는 사실상 통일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개의 공국들이 각자 도생하는 연맹체 성격이었죠. 힘센 놈이 키이우를 차지하고 대공이 되는 시기라 대공을 향한 권력 다툼이 일상적이었습니다.
아, 맞다. 형 휴가 다녀오는 사이 내가 성 먹었어. 이제 내가 대공이야.
이런 분열의 땅에 몽골이라는 새로운 룰이 들어선 겁니다. 몽골은 저항하는 세력에겐 잔악무도한 악마였지만 복종하는 세력에겐 아주 실용적인 비즈니스를 했습니다. 굳이 병력을 주둔시켜 비용을 쓰지 않고 가장 믿을 만한 현지인에게 세금 징수를 맡겨버린 거죠. 마치 게임에서 자동 사냥을 돌려놓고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율을 뽑아내는 느낌. 단 여기에 competition을 붙여서 충성 경쟁을 하게 합니다. 러시아 지구 세금 징수권을 두고 모스크바와 트베리 공국이 치열하게 경쟁하는데요. 트베리가 좀 더 큰 도시이긴 했지만 모스크바에서 전설적인 채권 추심 전문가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이반 일 세, 별명은 칼리타, 러시아로 무려 돈자루였습니다. 이반 일 세는 별명에 걸맞게 무서울 정도로 유능한 재무 전문가였는데요. 칸에게 보낼 세금은 일 루블도 떼먹지 않고 칼같이 보내면서 몽골의 절대적인 신임을 얻었고, 그렇게 쌓은 부와 권위로 주변의 작은 공국들을 사들이거나 복속시켰죠.
모스크바가 일은 제일 확실하게 하네. 트베리처럼 폭동도 안 나고 말이야.
이때부터 모스크바는 독점 징세권을 갖게 되며 세계 최강 몽골 프랜차이즈의 루스 공식 총판이 된 겁니다.
저한테 돈을 빨리 안 보내시는 건 칸의 명령을 어기는 겁니다.
이렇게 칸의 대리인이 우두커니 생겨버리니 여러 공국이 다투던 시대는 끝이 나고 모든 권력이 모스크바로 집중되며 러시아 역사상 최초의 중앙집권이 완성된 것입니다. 고작 중앙집권이 별거냐고요? 당장에는 그 차이가 미미해 보이지만 당시 러시아보다 훨씬 강했던 옆 동네 폴란드가 귀족들의 파벌 싸움으로 이후 수백 년간 국력이 낭비된 것을 보면 두 나라의 운명을 뒤바꾼 결정적인 분기점이었습니다. 시작은 굴욕적인 수금꾼이었을지언정 이 강제 중앙집권은 훗날 러시아가 프랜차이즈 제국으로 나아가는 가장 중요한 첫 단추였죠. 몽골은 정복활동이 마무리되자 돈 벌 수 있는 비즈니스 환경을 유라시아 전역에 구축합니다. 사실 몽골 침공 이전까지만 해도 러시아에서 장거리 무역은 거의 목숨을 건 서바이벌이었는데요. 노르딕, 게르만, 게다가 동네에는 공국들이 으르렁대니 상인들은 재산은 물론이고 목숨까지 내놓고 장사를 해야 했죠. 그런데 오히려 파괴의 신 몽골이 들어온 이후에 교역 루트가 평화로워지는 아이러니가 발생합니다. 이른바 팍스 몽골리카라고 불리는 시절이었죠. 알고 보니 이 형님들 그냥 싸움만 잘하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에도 천재였습니다. 이들의 사업 모델은 명확했죠. 요즘으로 치면 인프라 플랫폼 사업. 몽골은 탐가라는 오 퍼센트의 전국 공통 상업세를 걷었고 그 대신 상인들의 안전을 철통같이 보장했죠. 게다가 무역지도도 공식 총판 모스크바를 중심으로 완전 새롭게 그려집니다. 몽골 이전 키예프루스의 경제 대동맥은 바이킹에서 그리스로 가는 길이라 불리던 흑해와 발트해를 잇는 남북 루트였습니다. 하지만 십사 세기 이 오래된 상권의 중심지였던 키이우는 리투아니아와 몽골의 파워게임에 끼어 말 그대로 상권이 죽어버렸죠. 상인들은 위험한 남쪽 대신 발트해의 노보고르드에 시작해 킵차크 칸국의 수도 사라이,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아시아까지 이어지는 안전한 동북방 루트, 이른바 볼가강 고속도로로 몰려들기 시작했고 이 황금 노선의 한가운데에 바로 모스크바가 있었습니다. 모스크바가 단순 고속도로 휴게소가 아닌 국제 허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킬러 아이템도 한몫했었는데요. 바로 모스크바 북쪽 삼림지대에서 당시 유럽 최고의 명품이었던 모피를 독점 공급한 것이었죠. 이 때문에 겨울만 되면 독일, 폴란드 상인들이 모스크바로 몰려와 모피를 싹쓸이해 갔다고 합니다. 결국 모스크바는 몽골이 깔아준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 위에서 모피 장사로 대박을 터뜨렸으며 이것은 러시아의 빠른 국력 성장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러시아는 십오 세기 이반 삼 세 때에 이르러 힘과 부가 극대화되는데요. 먼저 이반 삼 세는 축적된 부를 브랜드 가치로 전환하기 위해 거대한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바로 이탈리아 르네상스 최고의 건축가들을 초빙하여 오늘날 모스크바의 상징인 우스펜스키 대성당과 아르한겔스키 대성당 같은 눈부신 석조 건축물을 세운 것이죠. 여담으로 러시아 교회에 돈이 많았던 배경에는 몽골이 세금을 면제해준 것도 있었습니다. 모스크바가 이렇게 떠오르는 hot place가 되자 마침 비잔티움 제국이 멸망하여 갈 곳을 잃었던 최고의 학자, 관료, 기술자들은 모스크바로 상당수 건너가며 선진 문화를 이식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로써 모스크바는 제삼의 로마라는 별명을 얻으며 동유럽의 새로운 심장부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이반 삼 세는 러시아 통일이라는 대업에 나섭니다. 모피무역으로 쌓은 막대한 경제력으로 프로 군대를 양성했으며 다른 공국들의 저항을 무력화했죠. 심지어 천사백팔십 년 우그라강 전투에서 몽골로부터 완전한 독립을 세상에 공표합니다. 일개 지점이 본점을 혼쭐내면서 제국의 시작을 알리는 가장 극적인 장면 중 하나였죠. 몽골이 러시아에 영향을 준 것은 힘과 돈뿐만 아니라 군사력까지 해당됐는데요. 십육 세기 후반에는 러시아와 몽골군의 모습이 서로 구분이 안 될 정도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똑같았을까요? 먼저 말 타는 법. 러시아 기병대는 몽골 방식의 짧은 등자를 사용합니다. 말을 달리면서도 상체를 고정해 정확하게 활을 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었죠. 무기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최강의 무기였던 몽골식 복합궁을 주력으로 사용했고 심지어 갑옷 안에는 비단옷을 껴입는 디테일까지 따라했습니다. 비단은 화살촉이 박혔을 때 찢어지지 않고 살을 파고드는 것을 막아주어 부상병의 생존율을 극적으로 높인 몽골군의 비밀 노하우였죠. 게다가 전술적으로도 몽골 방식을 많이 참조했는데요. 오랜 압제 끝에 천삼백팔십 년 러시아는 쿨리코보 전투에서 드디어 몽골을 뛰어넘습니다. 모스크바의 드미트리 돈스코이는 킵차크 칸국의 마마이가 이끄는 대군과 맞서 싸우는데 수적으로 불리했던 드미트리는 전투 전 치명적인 한 수를 계획합니다. 바로 정예 기병대의 숲속 매복. 전투가 시작되고 러시아군의 중앙이 무너질 위기에 처하자 마마이의 군대는 승리를 확신하며 깊숙이 밀고 들어옵니다. 바로 그때 숲속에 숨어있던 러시아의 매복 부대가 몽골군의 측면과 후방을 급습하죠. 전혀 예상치 못한 공격에 몽골군의 대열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전세는 단번에 뒤집혔습니다. 재밌는 건 이 전술은 불과 백오십 년 전 수부타이가 수적으로 압도적인 러시아 킵차크 연합군을 상대로 구 일 동안 거짓으로 후퇴하며 매복군으로 전멸시킨 사례와 너무 흡사하죠. 러시아 역사상 가장 극적인 복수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바로 완전한 독립으로 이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불과 이 년 뒤 토크타미시 칸이 모스크바를 침공했고 러시아는 다시 몽골에 항복하여 공물을 바쳐야 했죠. 그러나 이후에도 모스크바는 점점 강력해졌고 몽골은 티무르 제국 등으로 인해 국력이 약해지며 백 년 뒤에는 상황이 완전히 역전됩니다. 결국 천사백팔십 년 우그라강 대치에서 러시아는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완전한 독립을 쟁취하게 되죠. 그 이후로는 독립을 넘어 정복의 시대가 열립니다. 이 과정에서 러시아는 몽골 전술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보여주는데요. 이반 사 세는 몽골의 후예 국가인 카잔칸국을 정복하기 위해 몽골식 기동전과 유럽의 신기술을 결합합니다. 먼저 십오만 대군을 여러 부대로 나누어 육로와 강으로 동시에 진격시키는 대규모 포위 기동을 선보이죠.
이는 카잔이 러시아군의 전체 규모와 방향을 파악하지 못하게 만들어 각계격파의 기회를 차단하는 몽골식 전략이었죠. 하지만 카잔성 앞에 도착한 뒤에는 양상이 달라집니다. 그는 유럽에서 초빙한 공병 기술자들을 동원해 성벽 아래로 땅굴을 파고 엄청난 양의 화약으로 성벽을 통째로 날려버립니다. 몽골에게서 배운 기병 전술에 신기술을 더해 몽골의 후예들을 정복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반 사 세 때 러시아는 엄청난 영토 확장을 이루지만 러시아에게는 새로운 숙제가 주어집니다. 바로 거대한 힘과 영토를 어떻게 다스릴 건가에 대한 몽골을 비롯한 많은 제국들이 해결 못한 문제였죠. 러시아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데 놀랍게도 옛 본사였던 몽골이 남겨둔 제국 운영 매뉴얼을 많이 참고하려 합니다. 과연 그 내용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첫째, 행정 시스템의 이중 안전장치. 몽골은 점령지의 민정을 담당하는 다루가치와 군정을 담당하는 바스카크를 동시에 파견했습니다. 이는 한쪽이 배신하거나 무능해지면 다른 한쪽이 즉시 견제하고 개입하는 천재적인 리스크 관리 시스템이었죠. 러시아 또한 향후 이 시스템을 그대로 도입하여 정복지를 안정적으로 통치하죠. 둘째, 가문의 서열을 이용해 조직 통제. 몽골 제국은 단순히 군사력만 강한 것이 아니라 복잡한 귀족 사회를 통제하는 매우 정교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씨족 서열이라는 개념. 몽골 사회에서 모든 귀족 가문은 칭기즈칸의 황금 씨족과의 혈연적 거리와 충성도에 따라 엄격한 서열이 매겨졌습니다. 연회자리 배치 순서가 곧, 곧 전리품 분배 순서를 결정할 정도였죠. 권위와 경제권까지 포함된 이 서열로 인해 귀족들은 목숨을 걸면서 충성 경쟁을 하게 됩니다. 러시아 또한 메스트니체스트보라는 독특한 서열 시스템을 만들었는데요. 이건 정말 유치한 논쟁을 불러오기도 했죠.
네 할아버지가 우리 증조부를 모셨으니까 내가 너보다 위야.
얼씨구.
이런 류의 논쟁은 끊임없이 지속되었지만 귀족들의 관심은 군주에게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군주에게 더 높은 서열을 인정받기 위한 내부 경쟁으로 한정되었습니다. 그 결과 역설적으로 귀족 세력은 하나로 뭉치지 못했고 군주의 권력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귀족이 단결해서 왕권을 약화시킨 폴란드를 생각해보면 엄청나게 효과적인 왕권 강화책이었죠. 셋째, 과학적인 인구조사 시스템. 몽골은 천이백오십칠 년 러시아 역사상 최초로 체계적인 인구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모든 땅은 칸의 것이라는 철학 아래 누가 어디에 얼마나 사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세금을 제대로 걷고 군대를 징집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러시아 또한 이 시스템을 그대로 도입하는데요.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하던 유럽의 다른 나라 대비 확실하게 국력을 올릴 수 있었던 노하우였습니다. 넷째, 초고속 물류 시스템. 당시 유럽에선 왕의 명령서가 지방까지 몇 달씩 걸리는 게 보통이었지만 몽골은 얌이라는 역참 시스템으로 제국까지 단 며칠 만에 명령을 전달했습니다. 칸의 명령을 받은 전령이 파이자라는 인증패를 보여주면 역참마다 지침말을 새 말로 갈아타며 논스톱으로 달리는 방식이었죠. 러시아는 이 시스템을 얌스카야 곤바라는 이름으로 그대로 도입하며 광대한 영토를 마치 거미줄처럼 연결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스템들은 실제로 러시아에서 어떻게 적용되었을까요? 천사백칠십팔 년 이반 삼 세가 최대 라이벌이자 최고의 상업지구인 노브고로드 공화국을 병합했을 때 가장 먼저 한 일 중 하나가 바로 몽골식 토지대장을 작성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노브고로드 귀족들이 소유한 모든 땅의 규모와 가치를 정확하게 파악한 뒤 자신의 군사 귀족들에게 군 복무의 대가로 나눠주었죠. 새롭게 정복한 광대한 영토를 관리하고 동시에 그 땅에서 나오는 수입으로 강력한 기병대를 유지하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진 고도의 통치 기술이었죠. 이반 삼 세의 손자 이반 사 세는 할아버지가 닦아놓은 토지와 세수 기반 위에서 몽골의 운영 시스템을 극한으로 활용하여 러시아를 진정한 제국으로 만들 수 있었는데요. 특히 카잔칸국과 같은 새로운 정복지에는 어김없이 몽골식 이중행정 시스템을 적용했죠. 그리고 수백 명에 불과했던 코사크 부대가 대륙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러시아가 몽골로부터 그대로 인계받아 운영한 초고속 물류망 얌 덕분이었습니다. 이 통신망을 통해 예르마크의 원정대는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모스크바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화약과 같은 핵심 보급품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정복을 명분으로 이반 사 세는 마침내 스스로 차르에 오르며 러시아 제국의 문을 활짝 열게 됩니다. 이후로도 알렉세이 일 세는 전국적인 인구조사를 바탕으로 천육백사십구 년 법전을 만들었으며 아들 표트르 대제의 대규모 군대 창설, 상트페테르부르크 건설에 필요한 막대한 노동력과 세금의 원천이 될 수 있었죠. 또한 폴란드와의 십삼 년 전쟁 및 스웨덴 칼 십이 세의 침공 시 초토화 작전을 펼칠 때도 잘 닦인 내부 물류망을 통해 승리를 이끌 수 있었죠. 이처럼 러시아는 몽골이라는 스승에게 제국 건설의 모든 것을 배워 마침내 스승을 뛰어넘고 심지어 대국을 장기적으로 운영하는 방식까지 발전시켰다는 것이 최근 러시아 및 서양 학계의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물론 몽골의 통치 방식 또한 수천 년간 유라시아에서 벌어진 혹독한 생존 경쟁 속에서 수많은 초원민족들의 성공과 실패 데이터가 집대성화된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처럼 최근 러시아 수정주의 학파는 몽골 시대를 타타르의 멍에에서 벗어나 시련의 역사가 준 교훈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참신한 역사관인 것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역사는 종종 가장 아이러니한 교훈을 남깁니다. 이 역사관이 현대의 확장주의와 잘못 결부될 때 그것은 스스로를 파멸로 이끄는 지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몽골 제국이 해체되고 그 후에마저 비극적인 운명을 맞았듯이 무리한 확장 논리에만 기댄 제국은 아무리 운영체제를 노련하게 준비했더라도 그 끝은 파멸이란 것을 역사에서 목도해왔기 때문입니다. 몽골에게서 제국이 되는 법을 배운 러시아가 그들에게서 제국이 사라지는 법까지 적용하게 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